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독립 광고 대행사 오버맨 장승은 CEO님, CCO님, 어떤 분이실까요?
철학적인 질문이어가지고 제가 좀 당황했어요.
네.
<laughs> 어떤 사람일까?
<laughs> 네. 네.
저는 그냥 덕업일치를 이룬 사람 같아요. 제 일을 되게 좋아하고 그게 삶에 있어서 긍정적이고 가치 있게 작용을 하고, 라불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잘 블렌딩한 그런 삶을 살고 있고, 누군가가 네 삶이 좋아? 라고 물어보면 아, 내 삶이 좋다 대답할 수 있을 만큼 그렇게 일도 사랑하고 삶도 괜찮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광고를 처음 시작하게 된 계기와 이유와 스토리를 전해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글 쓰는 걸 좋아했어요. 제법 이제 잘 쓴다는 소리도 들었었고 해서 아, 언젠가 글 쓰는 직업을 하겠다라고 막연하게 생각을 했었고, 대학교 때는 방송기자 준비를 하다가 SBS 최종 면접에서 안 됐어요. 그리고 나서 TV를 보는데 거기서 나이키 광고가 나오는 거예요.
네.
근데 그 광고 카피가 굉장히 제 심장을 쿵쾅거리게 만들었었어요. 그래서 아, 저렇게 광고 카피가 또 사람들한테 울림을 줄 수 있고 뭔가 삶의 그 방향을 바꿔놓을 수도 있구나. 이렇게 영향력을 미치는 일이 또 있는 거구나. 감각이라는 재능을 더 곁들여서 쓸 수 있는 그런 업 같아서 이게 왠지 나한테 더 잘 맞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으로 이제 문을 두드리게 되었고요.
네.
그래서 이제 카피라이터를 하게 됐죠.
최연소 PD님으로 굉장히 또 주목도 많이 받으시고 하셨는데, 아, 그러셨나요, 혹시?
네.
<laughs> 네.
<laughs> 네네, 운이 좋게도 기회가 좀 일찍 와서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를 32살에 시작을 하게 됐고요.
아, 네.
힘든 일이지만 일찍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또 경험도 많이 쌓이고 해서 결국엔 이렇게 창업까지 좀 더 수월하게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곤 합니다.
오버맨 광고 독립 대행사를 창업하셨는데 어떤 계기로 하시게 되셨을까요?
제가 영국에 유학을 갔다가 와서 대한민국 광고 시장을 이렇게 봤는데 글로벌 시장에서는 환경도 많이 변하고 하는데 그런 혁신 같은 게 많이 뒤처져 있었고, 기존 메이저 에이전시들, in-house 에이전시들의 어떤 구조, 조직 이런 거에 대한 한계가 분명히 존재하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속한 회사에서 바꿔보려고도 했었고 뭔가 혁신을 제안을 드렸지만 회사 입장에서는 캐시 플로우가 중요하다 보니까 그런 혁신 부분에 있어서는 뒤로 미뤄지는 현상이 있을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아, 이렇다고 하면 내가 생각하는 것, 뜻하는 것을 그냥 내가 직접 회사를 차려서 할 수밖에 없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만들었죠.
네. 오버맨이라는 오버라는 그 단어가 포지티브한 긍정적인 의미보다도 약간 뭔가 아, 오버하지 마, 약간의 어떤 그런 뉘앙스가 있는 말인데 그런 단어의 조합으로 회사명을 하신 이유가 또한 있으실까요?
<laughs> 네. 네. 그때 이제 한창 혁신이 필요한데 삶에 있어서 좀 해보고 싶은 게 뭘까, 또는 어떤 죽을 때 후회되는 게 뭘까, 이런 많은 질문들에 빠져 있을 때 위험하게 살아라, 비싼 행복을 쫓지 말고 참된 행복을 쫓는 초인이 되라, 니체의 책과 글들과 이런 얘기들이 그 당시에 제 가슴을 쿵쾅쿵쾅 거리면서 개념을 회사 이름으로 쓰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원어로는 Übermensch라는 독일어였는데 그걸 이제 영역한 말이 오버맨이었거든요. 잘 모르고 보면 아, 되게 오버 떠는 사람인가 이런 약간 B급으로 느껴지지만, 알고 보면 그게 굉장히 단단한 어떤 철학이고 인문학에서 온 말이니까 그렇게 또 알아가는 재미도 있으시겠구나, 그런 회사 이름 만들게 됐고요.
네.
실질적으로 또 오버하지 않으면은 혁신할 수가 없거든요.
2015년에 회사를 창업을 하셨는데 또 2019년에 굉장히 또 빠르게 뉴욕 페스티벌 AME, 네, Advertising, Marketing Effect에서 굉장히 좋은 성과를 거두시고 또한 또 칸 광고제에서 4개 부분 finalist에도 선정이 되셔서 이슈를 받으신 오버맨만의 다름은 무엇일까요?
마케팅 이펙트? 네. 뭔가 오버맨만의 다름은 제대로 하려는 마인드와 제대로 할 수 있게 해주는 회사 어떤 분위기나 문화나 환경의 어떤 시너지가 잘 이루어지는 것 같고요. 광고라는 게 클라이언트의 어떤 목적을 실현시켜주는 일이기 때문에 그 본질에 있어서 그 목적을 좀 더 그 결과로 만드는 데 있어서 우리가 좀 더 분석적이어야 하고 더 고민해야 하고 그 목적성이 맞는 크리에이티브, 그러면서도 터트려 주려면은 당연히 크리에이티브 해야 되는 거거든요. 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하기 위해서 어떤 하이 스탠다드한 그런 눈높이가 우리 스스로에게 있었고 또 그거에 닿을 수 있게 저희가 또 노력을 한 덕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네.
근데 그 과정이 뭐 결코 이렇게 뚝딱뚝딱 쉽게 이루어지지는 않고 때로는 그 과정이 힘들어서 후배들이 아, 이름 잘못 지어서 너무 힘든데요. 뭐 이렇게 <laughs> 농담도 많이 하고는 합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굉장히 크리에이티브한 전략으로 브레인을 채우고 솔루션들을 내서 아이디어로 연결을 하셔야 될 텐데, 이런 아이디어를 어떻게 연결하시고 광고 캠페인에 또 어떻게 좋은 결과로 나타내실까요?
그냥 패턴대로 기존 관습대로 뭐 하던 대로 하기는 사실 쉽죠. 근데 안 해본 길을 가고 안 해본 방법론을 찾고 이러는 거는 굉장히 힘든 일이거든요. 발상부터 실행까지가 다 이제 도전인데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 그 의지와 마음이 얼마나 뜨거운가에 있는데 저희 회사는 다르게 하려고 만든 거니까 다르게 해보자 노력들이 모여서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
네. 오버맨들과 어떻게 아이디어로 회의를 하시고 또 그런 솔루션들을 또 찾는 오버맨만의 하시는 비법, 비결 이런 게 있으실까요?
직급에 어떤 연연하지도 않고 더 좋은 의견을 선택을 하거든요. 일만 생각하는 그런 문화, 되게 원동력인 것 같은 생각이 들고, 그 성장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또 회사 분위기가 있고, 개개인의 최대치를 내서 클라이언트의 최대치를 내게 해드리는 그런 선순환을 목표로 하고 있어서 잘 발휘가 되고 작동을 잘 하는 것 같아요.
네. 또한 2020년도에는 또 기업인상으로도 주목을 받으셨습니다. 기업인상을 받으신 이유 중에 사무원칙, 차별 없고 강요 없고 전쟁 없고 정치 없는 밥도 먹고 꿈도 꾸는 회사를 지향을 하셨는데 워킹 스타일은 어떤 스타일이실까요?
네. 창의 노동자에게는 진짜 정치 없는 환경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든 할 수 있어야 되고 뭐 아이디어에 비판적이어야 하는데 거기서 여러 가지 뭐 눈치를 본다거나 내가 이런 얘기를 하면 불이익을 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부터 저는 경계해야 될 어떤 허들이 된다라고 봤고, 제가 여자이기도 하니까 뭐 아직도 어쩔 수 없이 그 유리천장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 회사만큼은 학력으로서든 뭐 장애로서든 성별로서든 차별받지 않아야 하고 잘하는 사람이 잘 되는 회사가 됐으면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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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개개인의 삶을 존중해주는 차원에서 강요 없는 회사를 만들고 싶었고, 또 전횡이라는 부분이 되게 중요한데 선한 영향력을 쓸 수 있는 그런 리더들을 배출을 하면 좋겠다.
네. 네.
나 역시도 그런 리더의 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차원에서 이제 그 사무 원칙을 만들었고요. 크리에이티브에도 순기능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다양한 이제 광고 캠페인을 크리에이티브 전략으로 비주얼로 해오셨는데 다 하나하나 광고주분 광고를 하셨던 캠페인들이 소중하고 기억에 남으시겠지만 그래도 그 중에서 의미가 있다 딱 얘기를 해주시거나 스토리를 좀 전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소중하지 않은 캠페인은 없고요.
네.
그리다 백가지 말상처라는 캠페인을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제가 꿈꿨던 그 어마어마한 세계 광고제에서 톱 에이전시 같은 굵직한 상을 또 받게 해줬고, 저희 회사의 어떤 명예에도 정말 영향을 많이 줬고, 또 개인적인 성취감도 많이 줬고, 비영어권인데 그 영어권 사람들한테 어필하기가 쉽지 않은 그 대한민국 광고의 어떤 그 한계가 있는데, visual language라는 인류의 어떤 공통 언어로 그 영어권 사람들이나 세계 어떤 사람들도 공통적으로 그 touching을 줬던 것 같고요. 광고주도 많이 받으셨겠지만 모르는 분들이 회사를 전화를 해서 이렇게 말의 무게감을 알려줘서 너무 고맙다, 좋은 캠페인을 해줘서 너무 고맙다라는 차도 많이 해주셨고, 이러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우리 일에 대한 어떤 그 감사함, 네, 뿌듯함도 느꼈었던 그런 캠페인이죠.
네. 네. 담. 네. 네.
가끔씩은 이렇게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그런 캠페인에 똑같은 우리 재능이 더 쓰여야겠다.
네.
그런 좋은 캠페인들을 해서 좀 세상에 좋은 영향력을 끼치고 싶은 그런 또 마음이 있습니다.
광고를 한다는 게 이런 재미가 있어. 반면에 또 이런 어려움이 있어 하는 부분이 있으실까요?
만약에 제가 영화를 했다면 되게 오랜 시간 걸려서 한 번에 큰 짜릿함을 맛본다 그러면은 광고는 훨씬 더 빈번하게 이제 프로젝트들을 할 수 있는 거죠.
<laughs> 네.
1년에 이제 몇 개씩, 몇 개월에 한 번씩. 그래서 더 빈번하게 어떤 새로운 창작을 해볼 수 있는 그런 다양성이 있는 그런 점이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고요. 그리고 어려운 점이라면은 프로젝트를 했고 이것 역시 우리의 좋은 포트폴리오이고 작품이고 라는 생각은 드는데, 결국에는 이게 또 광고주의 것이 그렇기 때문에 살짝의 그 아쉬움은 있는 것 같아요. 영원히 내 거라는 거는 없으니까 그냥 그 일에 관계되었던 진심 어린 뜨거운 전문가들 중에 하나로서 만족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오버맨을 이끄시는 리더로서 CEO님으로서 굉장히 다양한 역할을 척척척척 <laughs> 네, 담대하게 굉장히 잘 풀어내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이렇게 하나하나 일을 해 가시는 CEO님으로서 일상의 하루를 어떻게 보내실까요?
네. 굉장히 꽉 찬 하루를 살고 있고요. 운동할 시간도 없고 해서 저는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을 하면서 그 틈틈이 걷는 생활운동이라도 해야 되겠다 싶어서 같은 시간에 약간 멀티태스킹을 할 수 있도록 뭔가 방법을 좀 찾아내고 있고, 그리고 하루 종일 이제 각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자기 전에는 꼭 한 1시간 정도는 vacuum 하듯이 제 머릿속을 비우듯이 뭔가 멍 때리는 그런 시간도 필요한 것 같아서 뭐 넷플릭스를 틀어놓는다든지 아니면 밀린 드라마를 본다든지 약간 한심하게 보내는 시간을 꼭 주려고 해요.
네. 네.
또 뭐 제가 서울대에서 광고론 강의를 작년부터 시작을 했는데 저의 일상이라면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강의를 3시간씩 15주를 한다라는 거는 정말 불가능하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 한번 해보자, 현명하게 끼워 넣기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로 꽉 차 있지만.
그렇게 일상의 하루를 굉장히 일로 끼워넣기 하면서 하루하루를 굉장히 알차게 보내고 계시는데, 그럼 이렇게 이제 서바이벌한 광고 시장에서 최근에 굉장히 사랑받는 제 오버맨의 CEO님으로서 어떤 비결일까요?
굉장히 프로페셔널하게 한다라는 거를 기대하시는 것 같고, 잘된 브랜딩 캠페인은 반드시 세일즈를 동반한다라는 철학이 있는데 그 철학에 공감을 많이 해주시고 기대도 많이 해주시는 것 같고, 저희가 캠페인으로 그것들을 증명을 많이 해왔어요. 저희랑 한번 일하신 광고주분들은 다른 대행사랑 일을 못한다라고 얘기를, 그런 간증들을 많이 해주세요.
너무 이제 오버맨의 에너지 음료 같은 거를 한번 이제 보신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20년이 넘게 광고 일을 해오시면서 선물 같은 소중한 사람과 그 사람의 메시지가 있을까요?
저희가 아무것도 없을 때부터 믿고 찾아주신 이제 클라이언트 분들, 신념을 가지고 자기 사업을 개척하고 계신 스타트업 대표님들이나 기존 기업에서 조금 남다르게 잘 해보고 싶은 마음을 다해서 그 비즈니스를 하고 계신 대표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이제 저희를 리스펙 해주시고 함께 가자고 해주시고, 그런 분들이 이제 가장 너무 선물 같은 분들이고요. 또 다른 선물은 지금 저와 함께하고 있는 저희 회사의 후배들이죠. 훨씬 더 큰 회사에 갈 수도 있고 다른 선택지도 있지만 이 오버맨의 철학에 공감하고 또 여기서 성장하는 거를 즐겨 하면서 그렇게 같이 간다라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되게 힘이 되고 좀 더 오래 같이 가고 싶다. 더 잘 돼서 그들에게도 뭔가 선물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동기부여를 해주는 사람들이어서 그 클라이언트 분들과 후배분들이 저에게는 굉장히 큰 선물이죠.
되게 멋진 말씀을 해주셨네요. 선물 같은 분들에게 나도 선물 같은 사람이 되고 싶다. <laughs> 네. 그럼 이렇게 크리에이티브 분야 또 광고인 분야를 꿈꾸는 친구들이 많이 있을 거고 현재 또 후배님들이 꿈을 키워가고 성장해가고 있는데 할 수 있다? 메시지? 키워드가 있을까요? 로드맵?
네, 로드맵.
네.
일단은 이 일을 진짜 하고 싶은지부터 좀 스스로에게 물어보라고 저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네. 네.
왜 하고 싶은지까지 자기가 들여다보고 그걸 알아내서도 어쨌든 어떤 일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 일을 제일 잘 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추는 게 첫 번째고, 실력을 갖추면은 그냥 많은 것이 해결이 됩니다. 자기 실력을 키울 수 있는 곳에서 몰입해서 성장을 계속하는 게 일단은 시작인 것 같고요. 정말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혼자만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과 함께 이룰 수밖에는 없는 거라서 재능은 긴 인내다라는 말을 모파상이 했는데 제가 그 얘기를 많이 해줍니다. 그래서 기다림도 되게 필요한 거죠. 내가 준비가 되고 내 주위가 준비가 되면 당연히 세상이 알아줄 그 때는 예, 옵니다.
타이밍이 온다.
조바심 내지 말고 네, 네, 그렇게 정진하면 될 거고요.
네, step by step, 한 걸음 한 걸음. 네. 네. 네, 그럼 대표님처럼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 내공을 쌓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된다. <laughs> 하나 정도 추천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요?
생각의 탄생이라는 그 책을 읽었을 때 어떤 노벨상 받으신 생물학자분이 옥수수를 연구할 때 옥수수가 됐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네, 진짜 그 옥수수를 연구할 때는 옥수수가 돼야 되는 거죠.
네. 네, 저도 읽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단기적으로 하나하나 그 충심을 다해서 진심을 다해서 제대로 하려고 노력하고 몰입하고 끝까지 가보고 이런 노력과, 장기적으로는 내 인생에 있어서 풍요한 이야기거리를 많이 만든다고 한다면 이 시너지가 나서 정말 잘할 수 있는 그런 탤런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최근에 이제 굉장히 기술도 많이 발전하고 메타버스, NFT 이런 게 이제 또 광고에도 많이 접목이 되고 있고 더 많은 이제 변화를 예상이 되는데 이런 디지털 전환과 변화로 또 코로나 이런 팬데믹으로 인해서 광고 시장과 어떤 크리에이티브 분야에 어떤 변화를 예상하실까요?
쿠키가 이제 금지된다고 하잖아요.
네.
2024년. 그러면은 기술의 한계가 오히려 더 또 생기고, 빅테크인 그 플랫폼들, 구글이든 페이스북이든 인스타그램이든 이런 곳들이 오히려 제약을 많이 받게 되면서 거꾸로 정말 생각의 힘, 컨텐츠의 힘, 크리에이티브의 힘, 카피 한 줄의 힘이 오히려 더 중요한 시대가 저는 온다고 한편으로는 또 믿고 있고요. 그 한편으로는 떠오르는 방금 얘기하신 메타버스라든지 NFT라든지 새로운 그라운드라든가 새로운 산업 같은 것들은 계속 부상이 되고 있잖아요.
네.
근데 아직은 되게 초기여서 이게 활성화는 안 되지만 이거에 대한 준비도 계속 하고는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되게 좋아하는 이어령 선생님의 말씀 중에 자기 머리로 생각할 줄 아는 놈은 겁날 게 없다. 저는 그 말에 너무 공감을 하거든요. 결국에는 제 프리즘을 통과하면서 제가 판단해야 되는 일들인 것 같아요. 단단하게 중심을 잡고 우리가 스스로 답을 얻고 터득하는 그런 어떤 숙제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버맨만의 특별함과 CEO님만의 특별함이 제 생각의 힘이 뭔가 이렇게 길을 만들고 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게 쭉 인터뷰하면서 느끼고 왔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이제 앞으로 어떤 꿈과 계획을 가지고 계실까요?
과찬이십니다. 제가 조금 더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해보고 싶은 타이밍이 온 것 같아서 저희의 베이스 비즈니스는 이제 어느 정도 그 브랜드가 build up이 된 것 같거든요. 저보다 더 훌륭한 인재들과 후배들이 더 할 수 있게 하면서 저는 구상하고 있던 어떤 그 아이디어를 또 새롭게 세상에 꺼내서 몸을 만드는 그런 일을 좀 이제 차츰차츰 좀 해보고 싶고요.
도전하고 싶은 분야는 없으신가요?
안 해봤던 어떤 방법론, 대한민국에 없었던 방법론을 계속 시도를 해보는 거고요.
네. 네.
세계에 전혀 밀리지 않는 이 한국 광고의 힘을 뭔가 보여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값싼 행복을 쫓는 라스트 맨이 되지 말고 참된 행복을 쫓는 오버맨이 되라. Moonshot thinking으로 글로벌하게 더 멋지게 K 광고를 날개를 펼쳐주시길 장승은 CEO님, CCO님 진심으로 응원드립니다.
예. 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